업템포 얘기하시면서 요즘 잘 나가는데 매장에 19에서 파는데 검정은 30에 샀다고 말하시는데, 그게 뭐냐면은 옛날에 지드래곤이 신어서 한창 이 그 뭐지 업템포가 그거였어. 단종 상품이었고 지드래곤이 자주 신어서 인기가 엄청 많았어요. 그런 신발도 되게 많거든. 지드래곤이 신어서 가격 갑자기 못 구하는 신발인데 이 가격대 엄청 뜨고, 원래 더 비쌌어요. 그 검정색이 한 50만원, 60만원 막 이렇게 했던 건데 우리나라 매장에 풀리기 전에 그게 먼저 해외 매장에서 풀렸어요. 그래서 그 사람들이 해외에서 직구해서 뭐 관세 물 사람은 물고 그렇게 해서 뭐 어렵게 못 구하는 사람들도 있고, 그래서 처음 가격은 비쌌어. 30인데 요즘에는 많이 풀렸어요. 매장에도 그냥 막 풀리고 우리나라에도 국내도 막 풀려서 많이 신기도 하고 유행이 조금 간 느낌이 있어요. 업템포는 냉정하게 말하면. 그래서 19만원에 팔아도 매장에 재고가 있는 이유가 그거죠. 옛날 같았으면 다 없었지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지금 지드래곤이 신고 나오죠? 그러면은 그것도 다 품절나고 가격 다시 떠요. 음. 아, 다 풀렸어. 업템포가 다 풀렸어요. 막 이런 컬러 저런 컬러 다 풀렸어. 막 크리스마스 그거 막 거의 100만원 넘어가는 것도 있거든? 지드래곤도 짭 신었던 그 모델? 그것도 지금 엄청 많이 풀려서 가격대도 그렇게 안 높고 그냥 정상가일 걸 아마? 내가 알고 있기로. 관심이 없어서 그냥 지나가면서 봤는데 그런 신발 되게 많아요. 이렇게 한정 뭐 발매 중지돼서 구하기 힘들어서 비싸졌던 물건인데 갑자기 풀려서 똥값 되고 그런 거 되게 많아. 스트롱도 그렇잖아. 에어 나이키 스트롱도 예전에 막 지드래곤이랑 태양이랑 신어서 5, 60만 원까지 갔는데 지금 아무도 안 신죠? 지금은 그냥 엄청 싸게 팔아도 안 신어. 유행이 갔으니까. 그런 거 되게 많아요. 앞으로 그런 거 사기 전에 나한테 물어보면 조금은 그냥 제가 그래도 트렌드는 어느 정도 아는 편이니까 제가 그 요즘 유행이 어떤지 지금 사면 비싼 건지 싼 건지 그런 거 제가 말해드릴 수 있으니까 질문하시면 됩니다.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질문하셔도 되고 유튜브 글에 댓글 남기셔도 되고.